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저는 1년 365일 쉬는 날이 없습니다. 저에게 지불하시는 비용도 일절 없어요. 시청하시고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라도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양시에 새로운 현장이 있어서 찾아왔어요. 시내권이 가까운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는데요. 와 보니까 여기는 입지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학군도 가깝고 자유로도 가깝고 주변의 대형 마트를 포함해서 상권도 잘 되어 있고 확정이 된 지하철 3호선 예정역과 530m 정도 거리니까 역세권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24세대이고 선시공 후분양이고 토지까지 개별 등기입니다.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도 되어 있고 세대별 주차는 2대씩 가능하고 특이한 점은 옥상에 히노키 노천탕도 만들어 드립니다. 오픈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분양이 많이 되었어요. 보여드릴 집은 대지 전용이 47평, 도로가 약 14평, 각 층당 약 19평이에요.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집 보러 가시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이고요. 제가 서 있는 곳이 단지의 입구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 줄, 이쪽으로 한 줄 이렇게 해서 전부 24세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지금은 공사가 많이 안 끝나가지고 아직은 도로가 좀 어수선한데 여기는 당연히 나중에 다 포장을 해 드릴 거예요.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집은요, 여기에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전부 철근 콘크리트로 다 지어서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보여드리는 집이 여기 모델하우스인데요. 보시다시피 마당이 그렇게 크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 왼쪽으로 지금 나중에 주차를 저 안쪽에 하나, 바깥쪽에 하나 이렇게 이제 만들어 드릴 거고요. 이 집의 경계는 지금 현재 잔디가 깔려 있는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외장은 전부 와이드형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은 이쪽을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현관문이 이거 한번 보세요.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방화 단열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현관은 성인이 한 3분 이 정도 사용하실 정도의 크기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신발장은 왼쪽에 만들어져 있고 지붕이랑 벽면을 루버를 이용을 해가지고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잘 만들어 놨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여기 중문도 이것도 아주 굉장히 좋았네요. 집안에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으로 2층 올라가는 거실이 보이고, 계단이 보이고, 오른쪽으로 돌면 거실이 바로 나오는 이런 구조예요. 거실이 생각보다 작지 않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요.
그리고 제가 이 집을 촬영하기 전에 한번 쭉 둘러봤는데 이게 느낌이 어땠냐면요, 혹시 김포 쪽에 있는 집을 많이 보셨던 분들이라면 금방 좀 이해하시기 좋을 것 같은데, 김포에 있는 집들하고 느낌이 상당히 좀 많이 비슷해 보여요. 김포가 거의 이런 형태로 집을 많이 짓죠. 텔레비전은 이쪽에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에어컨 들어가 있죠. 에어컨은 다 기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지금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 실링팬은 유상으로 들어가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IoT가 되는 인터폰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집에 설치된 모든 창호는요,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삼중유리로 되어 있고 로이유리 들어가 있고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 있어요. 메이커는 KCC 제품으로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1층 바닥은 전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얘네가 좀 까실까실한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로 제가 저 거실에서 돌면은 주방인데요. 주방의 색깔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이네요. 이쪽에 보이는 이런 자리 있죠. 요 두 개 자리 말고 여기는 전부 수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수납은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고요. 이쪽 편으로도 지금 무릎이 쑥 들어가죠. 여기에 매립형 콘센트 있고, 그리고 주방의 환기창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기 때문에 이 거실창까지 합해서 환기는 굉장히 잘 되겠구나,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상부장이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위쪽을 이용해서도 수납을 아주 많이 하실 수 있고, 기본적으로 냉장고는 여기 한 대 들어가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식기세척기 원하시면 요것도 유상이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식기세척기도 넣어드리니까 하시면서 뭐 이왕에 뭐 얼마 안 하니까 하시면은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이 색깔이 굉장히 좀 고급지죠. 후드도 시크릿 후드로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수납도 웬만히 하실 수 있어요. 이쪽도 무릎이 들어가니까 이것도 좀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 싱크대 상판도 아주 고급진 제품이 들어갔네요. 그리고 나는 식탁을 무조건 놔야 되겠다 싶으시면은요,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쪽 편에 한 줄, 이쪽 편에 한 줄 이렇게 앉도록 연출을 하셔도 되겠고, 아니면 이렇게 길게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앉을 수 있게끔 연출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조명이 좀 특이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아, 요즘에는 조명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수레바퀴처럼 생겼네요. 그리고 이 냉장고 자리 옆으로 1층에서 사용하시는 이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냉장고를 하나 더 쓰신다 그러면은 이 자리에다가 냉장고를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수전은 이쪽에다 옮겨서 또 이쪽을 쓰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창도 있고 여기 뭐 출입문도 있고 하니까 뭐 여기 다용도실도 환기는 잘 되겠네요. 예, 전부 한샘 제품이고요. 여기도 슬라이딩, 포켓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요. 일단 층고가 굉장히 높네요. 그래서 답답하거나 뭐 이런 생각은 전혀 안 드는 것 같고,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였는데 중문 바로 앞쪽이 1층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인데요. 야, 여기 화장실이요. 어우, 이렇게 어때 보이신가요? 바닥과 벽면을 같은 타일을 사용을 해가지고 제가 볼 때는 고급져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화장실마저도 층고가 아주 높고 등도 아주 특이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에 사용된 이 각 화장실마다 사용된 이런 위생기들은 수전까지 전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되고, 안쪽에 이렇게 매립된 벽도 있죠. 뭐 세면도구 같은 거 올려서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신 화장실 바로 옆으로 이제 작은 공간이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여기는 잘 자란 짐 같은 거 좀 넣어 놓으시면 되고, 외부로 노출되면 지저분하잖아요. 여기는 갤러리 도어로 시공을 해 주신다고 하네요. 자, 1층을 다 보셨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2층 계단실은 그냥 아주 깔끔하게 생겼어요. 여기는 열리는 창은 아니니까 이것도 참고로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2층에 올라오시면 계단 바로 앞쪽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를 뭐로 쓰면 좋을까요? 뭐 가족실, 뭐 2층에 미니 거실 이 정도 쓰시면 되겠죠? 여기도 이렇게 기역자 창이 만들어져 있고, 여기도 역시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 편에 설치된 이 벽이요, 소리를 흡수하는 그 흡음재 기능이 있는, 흡음 기능이 있는 이런 벽체라고 하는데요. 만져보니까 이 타공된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이 원래 자재 있잖아요. 여기도 느낌이 아주 좋으네요. 여기도 이렇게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까 1층은 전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지만 여기 2층은 방과 전부 다 헤링본 스타일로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로 보시는 방이죠. 자, 여기 방도 이 정도 크기가 나오는데요. 방이 작진 않습니다. 여기도 창이 아주 널찍널찍하게 잘 나 있죠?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저쪽 벽에 마감된 저쪽도 침대 헤드를 저쪽에 놓고 쓰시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는데요. 야, 여기도 와보니까 <laughs> 여기도 인터폰을 달아놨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또 이런 자리 있어요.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런 외부 베란다가 작게 있는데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 넓이는 꽤 됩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은 지붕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같으면은 뭐 좀 살아 보시다가 이렇게 좀 막아서 쓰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 여기 외부에 저거 있나요? 그 수전하고 전기. 아, 저렇게 보니까 수도는 저기 나와 있어요. 전기는 안 보이네요. 그런데 외부 조명이 있으니까 전기는 뭐 따서 쓰시기 편하니까 그거는 뭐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돌면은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자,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으로 쓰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에요. 수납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이 거울 있죠? 여기 거울도 이렇게 열면 전부 수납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손 씻는 자리도 있고 아래쪽도 이렇게 전부 수납을 하실 수 있죠? 이 드레스룸과 여기 이제 파우더룸이 하나로 이렇게 연결된 이런 구조예요. 보시면은 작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통 이런 시스템 장을 보시면 이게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세요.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죠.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붙박이장은 일자잖아요. 얘네들을 밖으로 꺼내서 이렇게 쭉 펼친다 그러면은 뭐 한 10자, 12자 되는 그런 붙박이장보다 훨씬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이 이쪽에 있는데 여기 화장실도 사이즈 좋아요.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일단 층고가 높아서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여기도 수전, 변기 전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도 아직 시공하기 전이지만 슬라이딩 도어로 다 시공을 해 드릴 거예요. 자, 2층 방 하나 보셨고, 이쪽을 딱 돌면은 이제 여기도 방이 하나가 또 있는 구조예요. 아래층에서 지금 화장실을 하나 보셨죠? 그리고 2층에서 방금 보신 방에서 화장실을 또 하나 보셨고, 여기는 이 방에도 화장실이 또 별도로 달려 있어요. 에어컨도 들어가 있죠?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코너창도 잘 만들어져 있고, 이쪽에는 보니까 여기 붙박이장도 만들어져 있네요. 한 분이 사용하시는 걸 거니까 사이즈는 뭐 충분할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요. 이 방에 있는 화장실도 사이즈도 좋습니다. 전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매립으로 되어 있으니까 뭐 이런 자리 많이 좋아하시죠? 환기창도 있으니까 뭐 적당히 잘 사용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시그니처 이거 떨어졌어요. 아, 이거 하나 다시 사야겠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2층까지 전부 보셨네요. 그러면은 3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제 3층으로 올라가야죠. 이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시면 되고, 여기 3층의 계단도 이렇게 보시면 뭐 아주 그냥 1, 2층 계단하고 똑같아요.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2층에 올라오시면 제가 요거는 뒤에서 조금 물러나서 보여드려야겠네요. 자, 2층에 올라오시면 앞쪽에 이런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3층에서도 뭐 라면 하나 정도 드시고 뭐 커피도 한 잔 좀 타서 드시고 요럴 수 있는 만한 요런 공간을 만들어 드린 건데요. 여기는 1구짜리 작은 거 하이라이트 하나 넣어 드린다고 하니까 요긴하게 잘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쪽도 지금 창이 있고 이쪽도 창이 있으니까 역시나 환기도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코드도 이렇게 다 만들어 놨으니까 뭐 작은 냉장고 하나 놓고 쓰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세탁기 놓으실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있는데요. 아까 1층에도 다용도실 보셨잖아요. 근데 세탁기를 거기다 놓고 쓰셔도 되겠지만 여기다 놓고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세탁물은 3층까지 가지고 올라와야 되는 번거로움이 조금 있겠지만 세탁기 여기서 돌려가지고 여기 왼쪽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옥상 있어요. 여기다가 빨래 널으셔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를 세탁기 놓고 쓰시는 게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는 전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건 오셔가지고 직접 정하셔야 됩니다. 여기 3층도 온도 조절기가 따로 만들어져 있고요. 3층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도 아우, 여기 화장실도 넓네요. 그러면 이 집은 화장실이 몇 개인 거예요? 1층에 하나 있었죠. 2층에 방 2개인데 2개 다 있었고 여기까지 하면 전부 4개네요. 와, 화장실 부자예요. 화장실 부자. 여기도 1층처럼 바닥과 벽을 같은 타일을 사용을 해가지고 아주 통일감 있게 그리고 넓게 보이게끔 시공을 잘 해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환기를 할 수 있는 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설치된 이 위생기도 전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이 화장실 바로 오른쪽으로 이제 마지막 방이 있어요. 이 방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사이즈가 좀 훌륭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코너 창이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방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침대, 책상, 옷장 정도 충분히 놓고 쓰실 수 있어요. 전혀 좁다는 생각 안 하실 것 같으니까 이것도 이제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기도 지금 인터폰을 따로 만들어 놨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집은요, 외부에 이런 베란다 공간을 쓰는 게 정말 좋죠. 비가 와가지고 제가 밖에 나가긴 조금 그런데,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훌륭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지금 온수, 냉수까지 다 만들어져 있고, 여기 오른편에는 지금 전기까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마당이 좀 부족한 대신에 이런 자리를 마당 대용으로 쓰셔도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노천탕은 여기다가 히노키로 만들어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나중에 이제 타프를 좀 설치하시거나 아니면은 조립식 캐노피 같은 거 있죠? 정자 같은 거, 그런 거 설치해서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문을 통해서도 이렇게 당겨서 밖으로 나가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저희가 올라왔던 계단이 여기였는데 여기로 올라오시면 이쪽 문을 통해서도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전부 시스템 도어로 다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시스템 창이 왜 좋은지 한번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자, 이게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요런 부품들이 있잖아요. 밑에도 있고 위쪽까지 이런 부품들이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도 보면은요, 문도 보통의 일반 우리 이중창하고 달라요. 보시면은 요런 부품들이 많잖아요. 요런 거. 아이고, 이게 부러져가지고 이게 달랑달랑거리네. 아이고, 요렇게. 자, 요런 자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문을 닫으면 강제로 강제로 이렇게 꽉 밀착을 시키는 방식이기 때문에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중창에 비해서 굉장히 효율성이 좋습니다. 물론 좀 비싸요. 이런 데로 외풍도 절대 안 들어오니까 아주 품질 좋은 제품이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